안녕하세요. 저희는 스웨덴어 원어 연극패 레까나입니다. 레까나는 우리 스칸디나비아어과 학생들이 스웨덴 작품이나 다른 작품들을 스웨덴어 연극으로 각색하여 1년 동안 함께 무대를 꾸며나가는 국내 유일의 스웨덴어 원어 연극패입니다. 레까나 부원은 연출과 배우로 나누어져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먼저 연출은 배우들의 연기를 디렉팅함과 동시에 자막, 소품, 음향, 조명 분야로 나눠서 희망하는 분야의 연출을 맡게 됩니다. 자막 담당은 관객들의 연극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자막을 제작하고 배우들의 대사에 맞춰 자막을 띄우는 일을 합니다. 소품 담당은 무대 소품을 구비하여 극의 디테일을 살리는 일을 하고, 음향 담당은 적절한 BGM이나 효과음을 찾아 재생함으로써 극의 몰입감을 높여주는 일을 합니다. 조명 담당은 배우가 무대에서 돋보일 수 있도록 상황에 맞는 색과 밝기의 조명을 구성하고 이에 맞춰 무대를 조명합니다. 배우는 연출과 함께 대본 각색 및 수정 작업에 참여하여 대본이 완성된 후에는 극을 올리는 작품에 따라 오디션으로 배역을 정하여 공연을 위한 연기 연습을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지난 활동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지난 17년도에는 스웨덴의 대표 미남 배우로 알려져 있는 빌 스카스가드 주연의 심플 사이먼을, 18년도에는 스웨덴에서 만들어진 톡톡 튀는 로맨틱 코미디 뮤지컬 영화 에고를, 19년도에는 대표적인 노르웨이의 극작가로 알려진 헨릭 입센의 헤다 가블레르를 무대에 올렸습니다. 아쉽게도 지난 20년도에는 코로나로 인해 무대를 올리는 것이 불가능해져서 앞으로의 활동을 재정비하고 논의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극작품을 그대로 연극에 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소설, 영화 등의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을 직접 극본화하는 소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직접 대본을 수정하고 연기를 지도하고 무대에 올라가는 모든 소품들을 직접 선정하며 모든 레까나 부원들이 중요한 역할을 맡는 뿌듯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럼 2021년 올해에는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가 궁금할 것 같아요. 올해에는 오베라는 남자를 극으로 올리게 됩니다. 오베라는 남자는 고집불통인 노인 오베가 따뜻한 이웃들과 만나게 되며 과거의 상처를 딛고 일어서는 내용의 작품입니다.
앞선 레까나의 공연작들과 마찬가지로 스칸디나비아의 소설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특히나 이번 작품의 경우 한국에서도 개봉을 했었던 작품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도 더 익숙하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어요. 혹시나 나는 주인공이 하고 싶은데 성별을 맞지 않는다고요? 괜찮습니다. 저희는 젠더 프리 캐스팅을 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직 레까나에서 어떤 활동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1년 플랜을 가져와 봤습니다. 대략 이런 흐름으로 진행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레까나는 1년 동안 한 개의 연극 작품을 올리게 되는데요. 2월 18일을 시작으로 3월 16일까지 레까나 신입부원을 모집합니다. 관심이 있으신 학우분들께서는 이때 저희에게 연락을 해주시면 돼요. 신입부원 모집이 마감되고 나면 오리엔테이션과 작품 영화 관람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4월, 6월, 10월은 시험의 달이죠. 시험기간 2주 전부터는 모든 연습 일정이 중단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건 학점과 성적이니까요. 그리고 이때를 제외한 모든 기간 동안 레까나 부원들은 연습에 매진하게 되는데요. 레까나는 방과 후 3시간 동안 연습을 하게 됩니다. 1학기 때는 일주일에 2번, 2학기 때는 3번이 진행될 예정인데요. 정확한 요일과 시간은 레까나 부원들의 시간표를 조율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공연! 공연은 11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레까나에서 활동하면 뭐가 좋을까요? 먼저 레까나에서 활동하면 전공 공부가 쉬워집니다. 1학기 대본 작업, 2학기 연극 준비를 하며 레까나 부원 모두가 스웨덴어 대사들을 분석하고 암기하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스웨덴어 실력을 쑥쑥 늘릴 수 있습니다. 레까나에서 외운 대사가 시험에도 나올 수 있다는 말씀. 게다가 스웨덴을 비롯한 여러 북유럽 작품들을 다루게 되며 북유럽 사회 및 문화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할 수 있습니다. 언어와 지역학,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겠죠? 또한 레까나 활동은 선배, 후배, 동기들과 친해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다양한 학번의 스칸디나비아어과 사람들과 주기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죠. 또한 연극은 많은 일을 협동해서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더욱더 동아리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민주적인 동아리 운영과 분위기 조성을 통해 학번과 나이에 상관없이 모두 잘 어울릴 수 있으니 누구든지 지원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레까나에서 연극을 올리는 것 자체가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좀처럼 한국에서 접하기 힘든 북유럽 작품들을 직접 보고 공부하고 공연으로 만들고 그리고 그 결과를 공연 영상과 대본으로 남기는 것은 오직 국내 유일의 스웨덴어 원어 연극패 레까나에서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럼 지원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지원 방법은 간단합니다. 2월 18일부터 3월 16일까지 링크에 있는 구글 폼으로 들어가셔서 빈칸을 채워주시면 끝! 연극을 사랑하시는 분, 전공어 및 전공지역에 관심 있으신 분, 선후배와 친해지고 싶으신 분, 나이와 성별, 경험 여부에 상관없이 지원해주시면 됩니다. 연기를 못한다고요? 레까나에서 실력을 쌓을 수 있습니다. 연출 경험이 없으시다고요? 레까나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레까나는 항상 열려있으니 부담 갖지 말고 와주세요. 문의사항은 010-2488-9093 저 패장 조문진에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지원 기다릴게요.